구월 구일 월요일. 네, 오늘도 같은 장소에 섰습니다. 바닥에 떨어진 나뭇잎들이 많이 보이네요. 며칠 사이에. 점점 더 색깔을 달리해가는 잎들이 보이고요. 오늘도 아침부터 좀 비가 오고 날씨가 흐렸어요. 이번 주에는 추석 연휴가 있어서 그런지 마음이 한결 여유롭네요. 확실히 가을의 느낌이 물씬물씬 나고 있죠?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이런 느낌이 전혀 없었거든요. 조금씩 계절의 변화가 느껴지나요? 조금씩 계절의 변화가 느껴지는 유아숲입니다. 오늘도 여유 있는 마음으로 화이팅 하십시오.